더 뉴 니로 일 점 육 GDI 하이브리드 차량, 시그니처 최고 등급 사양 차량이죠. 자, 이십일 년 십일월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금액이 이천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아유, 요즘 하이브리드 차량 인기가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또 여름이다 보니까 에어컨도 틀고 하면서 기름이 점점 많이 닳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 딱 필요한 게 이 연비를 줄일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연비는 줄이면 돈이 많이 들죠. 연비를 늘려야죠.
아, 뭐, 늘려야죠.
네.
맞아요. <laughs> 기름값을 줄일 수 있는, <laughs> 연비는 늘리고 기름값을 줄일 수 있는 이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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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형이라서 기아 마크가 이제 신형 줄로 돼 있죠.
네. 킨으로 들어갔네요. <laughs>
자, 그, 그래서 그때 셀토스도 줄로 돼 있었는데 바로 판매가 됐죠.
네. 맞습니다.
자, 니로가 신형이 나왔어요.
오.
니로가 The All New 니로라고 있겠죠.
네.
어, 그게 디자인이 바뀌어서 나왔는데 뭐 그 디자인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던데, 자, 그게 나옴으로 인해서 얘가 금액이 더 떨어졌겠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최고 등급 사양이고 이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 년도 안 됐죠.
네.
이십일 년 십일월이니까. 그래서 삼만 천 킬로미터 탔는데 차량이 이천구백십만 원이다.
음.
자, 삼십만 원 할인 받으시면 이천팔백팔십만 원.
어. 네.
그리고 만약에 저희 할부 사용하시면 또 구간별로 프로모션이 걸려 있어서 삼십만 원 혹은 또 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 팔십만 원 혹은, 자, 그리고 대차까지 하게 되면 백십만 원까지.
<laughs> 받을 수 있는 게 많네.
그리고 주유 상품권 받으면 십만 원까지.
네.
그리고 얘는 하이브리드니까 사십만 원 감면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차.
오. 엄청나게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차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아래 번호로 전화 한 번만 주시면 저희 조태용 과장님께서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릴 거고요.
네.
오늘 보니까 차량 나머지 소개할 차량 한 대 빼고는 다 회색 차량 준비하셨네요.
네. 어, 그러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오늘 다 회색 차량이에요, 줄줄이. 자, 얘도 회색이고 뭐 기아에서 회색 차량도 또 예쁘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네요.
관리하기도 너무 좋고.
네.
그리고 뭐 니로 우리 차량들은 또 여러분들이 연비 좋기로도 유명하고 또 많은 분들이 타시는 차량인데 더 뉴 니로입니다.
맞아요.
이 차량이 금액이 지금 이천구백십만 원이 아닌 이천팔백팔십만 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지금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최대 할인 백십만 원 받으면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들 어디 가서 이렇게 할인해 주시는 곳이 기업에서 하는 곳에서는 잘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현혹되면 안 되는 게 다른 일반 상사 가셔도 뭐 할인해준다 하겠죠.
그쵸, 그쵸.
근데 저희처럼 이렇게 고지를 해놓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그 사람들은 뭐 원래 이천, 예를 들어서 이천칠백만 원에 팔아도 되는 건데 이천구백만 원에 해놓고 이백만 원 까줄게요, 이천칠백에 사가세요 라고 하는 거랑, 그렇죠.
음. 네. 오늘 계약하시면 이백만 원 까드릴게요, 이렇게.
어.
네.
그, 그게 무슨 할인이에요. 그거는 그냥 말장난하는 거고 장, 장난, 장난치는 거밖에 안 되고 저희는 장난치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정찰제잖아요. 네.
자, 이제 지금 설명은 약간 장난스럽게 하지만은 팔 때는 장난치지 않아요.
아, 맞아요.
네.
그리고 뭐 아셔야 될 게 저희는 다 직원입니다.
그렇죠.
과장님들이 직원이기 때문에.
저 정직원입니다. 사대보험 이제 꼬박꼬박 사대보험 세금도 내는 정직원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차량을 뭐 많이 팔아가지고 나한테 떨어지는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직원이라서 시키는 일을 <laughs> 열심히 하시는 것뿐입니다.
네. 네. 시키는, 시키는 일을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합니까?
네.
네, 뭐, 네.
<laughs> 그래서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아니, 왜냐면 가끔 가다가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댓글 중에 둘이서 하면 수수료가 두 배 뭐 이런 댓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뭐?
두 명이서 이렇게 판매를 하면은 차량 수수료가 두 배로 붙는다고.
아. 저희 회사는 광고도 하지도 않잖아요.
<laughs>
또 다른 어떤 뭐 알파벳 쓰는 회사는 지금 이정재죠.
네.
모델이. 그 이정재 얼마나 개런티가 비싸겠습니까? 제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수십억으로 알고 있는데.
뭐.
네.
네, 뭐 하여튼.
그런 게 다 마케팅 비용에 포함되어 있고 그게 다 차량의 금액이 포함되어 있는 거란 말이죠.
<laughs> 네.
근데 저희는 하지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죠?
네, 저희는 고객님들의 입소문을 통해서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뢰로 먹고 사는 리본카입니다.
그렇죠. 저희 보세요.
네.
이게 일반인이 이렇게 어, 애쓰면서 방송하잖아요. 네, 이렇게.
아, 그럼 반연예인 아니십니까? 저희 리본카에서는.
아, 어지러.
<laughs> 차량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질어질하네요.
네.
네. 자, 질 돼 있는, 그리고 시그니처 최고 등급이라서 보시면은 군데군데 이제 하이 글로시로 디자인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약간 고급 사양, 이제 최고 등급 사양이라는 티를 내려고 뭐 이렇게 되어 있고, 하이브리드 친환경 차량인 거를 티를 내기 위해서 그릴이 다 막혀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오. 네.
그래서 뭐 연비가 좋은 차인 것 같고 친환경인 것 같은 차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옆으로 넘어와서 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휠 스크래치도 없잖아 있지만 뭐, 뭐 어때요? 뭐 있, 있으면 어쩔 수 없지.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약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고요.
오호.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이만 팔천 킬로미터대 일반 차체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안전하게 또 타실 수 있다, 걱정 없이 라고.
네. 아, 이렇게 신차 보증이 안 남아있으면 저희가 이더블유를 또 보증 상품을 판매를 해야 되는데 또 남아있는 차니까 또 판매를 할 수가 없네요.
네. 네.
이 또 판매를 해야 된단 말이죠, 저희가.
네.
근데 이 차는 뭐 좋, 뭐 어떻게 보면 좋죠. 판매 안 해도 되니까 저희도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손님, 고객분 입장에서는 그냥 고장 나면은 안 나겠지만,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지만 고장 나면은 네, 그냥 저기 오토큐 가면 고쳐달라고 하면은 무조건 고쳐줘야 된다.
맞아요. 네. 기계니까. 네.
자, 그런 차다. 자, 신차 보증 다 살아있다.
네.
자, 외관을 보더라도 뭐 주행을 얼마 하지 않았을 거니까 깨끗해요. 뭐 진짜 상처 없어요, 얘는.
그쵸. 사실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차량이 정말 깨끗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없어요. 없지 않나요?
뒷 휠도 보면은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없어요.
자, 그러면 저희도 빠르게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에 오시면은 앞에서 봤던 질 마크가 또 더 크게 질이라고 적혀 있죠.
뒤로 넘어가서 자, 네.
적혀 있고
자, 여기 또 에코 하이브리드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에코 하이브리드, 자, 적혀 있습니다.
어, 일타 강사입니다, 역시. <laughs> 한번 열어볼게요.
자, 네, 열어볼게요. 이 어떻게 열어요?
네.
네, 여기, 여기 열면은 나, 네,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laughs> 방금 이렇게 모기 잡듯이. <laughs>
네, 전동 트렁크는 없고 셀토스는 있었는데 얘는 없어요.
네. 어.
네, 얘는 없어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플로어 매트가 이렇게 있다는 말은 또 앞 안에 코일 매트를 또 썼다는 말이겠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트도 이 열 시트도 폴딩이 육 대 사로 이제 두 개 접혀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오, 근데 지금 니로에 관심이 많으신지 실시간으로 들어와 주신 분들이 많네요.
어, 그래요.
니로 또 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금방 팔릴 만한 차예요, 사실.
어, 그렇죠.
네. 하이브리드 인기 많던데.
요즘 하이브리드 진짜 인기 많아요.
음.
어제도 저희 하리, 하이브리드 차량 바로 팔렸거든요.
하리보요?
방송하거나 하리보, <laughs> 하이브리드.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한번 닫고 빠르게 한번 저희 내부를 살펴보고 다음 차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차도 옵션이 너무 많아요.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요. 네.
네.
자, 이 열 깨끗합니다. 자, 열선 시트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네, 코일 매트 깔려 있어요.
사용, 어, 가죽 사용감 없어요. 자, 깨끗합니다.
네, 뒷좌석에 에어 벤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뭐 가죽 상태 진짜 말해 뭐합니까? 너무 깨끗합니다. 앞으로 넘어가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타서 저희 실주행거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자, 실주행거리. 자, 이 하이브리드이다 보니까 자, 뭔가 뭐 친환경 차인 것 같죠. 뭐 이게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 실주행거리 여기 삼만 천칠백사십팔 킬로미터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뭐 누가 봐도 지금 보시다시피 옵션으로 요게 들어가 있죠.
네.
네, 요, 요렇게 내비게이션이랑 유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네, 지금 컴포트 투 패키지 들어갔고요.
자, 요렇게. 네.
이씨엠과 이티씨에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그리고 엘이디 실내등 tech pack 패키지 들어갔고요.
네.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썬루프도 있어요.
네, 썬루프.
어.
뭐 썬루프 있는 차가 좀 있네. 자, 이, 이씨엠이랑 뭐 이티씨에스 뭐 되게 거창한 것 같지만 그냥 이 룸미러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러고 자, tech pack이 들어감으로써 사운드가 아까 원맹가장이란 때 키렐이었죠?
<laughs> 네. 네. 크렐.
아니에요. 크렐, 크릴입니다.
크릴?
크릴, 크릴 혹은 크렐 뭐, 뭐 알아서 읽으세요.
오. 네.
자, 예, 어쨌든 프리미엄.
<laughs> 네.
그냥, 그냥 일반 하이파이가 아니고 뭔가 브랜드 있는 우퍼가 들어가 있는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 뭐 요런 거 십 점 이오 인치 들어가 있고, 뭐 여기 또 뭔가 좀 등급이 높은 차다 보니까 하이 글로시로 마감돼 있는 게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
네. 오. 네. 네. 오. 맞습니다.
반짝반짝하게끔.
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있어요.
네.
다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있다.
네.
들어가 있다. 자, 다 들어가 있다.
맞습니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차량 오면은 차선 이탈 보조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후측방 경보예요.
네. 아, 후측방 경보. 네, 네, 네.
후측방 경보. 요즘, 요즘 차 팔고 운전을 몇 번 안, 이제 안 해서 그런가 좀 많이 감 떨어지시네요.
<laughs> 너무해요.
네, 자, 폰 프로젝션 이런 거 보면은 자, 에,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애플 카플레이를 할 수 있단 말이죠.
네.
이거 있으면은 내비게이션 있든 말든 상관없다.
맞습니다.
그냥 카카오 내비나 티맵 쓰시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게 거의 망고땡입니다.
사실 사제로 이거 코딩해가지고 애플 카플레이 하시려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많죠. 그것 또한 뭐 얼마 안 하는데 실제로 하면은 또 한 십에서 십오만 달라고 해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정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또 그러실 필요는 없다.
네. 네. 그렇죠. 그냥 유에스비 포트 정품으로 사용하시면은 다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뭐 깔끔하잖아요.
그쵸.
네.
자, 이 차량, 자, 이제 넘어가 볼까요?
어, 메모리 시트도 있어요. 네, 이렇게.
맞아요. 뭐 다 있습니다.
네, 다 있어요.
이 차량은 제가 소개하기 전부터 옵션이 많아가지고 좀 빨리빨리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네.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아까 셀토스라고 하셨나요?
아, 제로. 네, 셀토스.
그거처럼 이 차량도 빠르게 팔릴 것 같긴 해요.
네.
너무 좋네요. 조건이. 안에 내부 컨디션도 좋고 주행거리나 연식 말해 뭐합니까?
음. 음.
금액까지 할인 받으시면은 이천팔백팔십만 원인데요. 여러분들이 또 전화 주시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전화 주시고 상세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